뭐 누들 먹을래?
누들 먹으면 이따가 밥 먹을 수 있을까?
양이 많진 않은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이백이 넘는 게 없어. 근데 우린 돈이 엄청 많아. 봐봐, 벌써 내가, 내가 돈, 내가 돈 꺼냈는데 다 쳐다보셨으니.
그래서 돈을 꺼낼 때는 그렇게 다 꺼내지 마. <laughs> 돈을 꺼낼 때는 그렇게 다 꺼내지 마.
그러면은,
백 단위로 좀 꺼내봐. <laughs> 이거 하나 시켜볼까?
그럼 우리 이거, 이거, 나, 이거 하나야, 이십.
아니, 이거, 이거, 이거 두 개.
아, 하나, 두 개.
네.
약간 쌀국수 같은 건가?
난 이거 먹을 줄 알았더니 저거 먹네.
그러네.
이따가 우리 백짜리 아니,
Đúng rồi, đẹp bạc để đó luôn. Em về tới liền.
응?
맛있는데?
와, 홍빈 형이 저렇게 맛있게 먹는 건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.
어, 이십세 개 이렇게. 가자. 알았다. 저희가 느낀 게 있어요. 저희 돈 되게 많아요.
자, 그러면은 돈을 다 써야 되니까 굉장히 비싼 거 그냥 멋부리기, 막 쓰기, 막 도전.
어디 갈까?
그래서 호이안이라는 데에 가서 아까 책에서 봤으니까 그 유모차 같은 것도 타고.
호이안. 오케이. 그 호이안 가서 내가 아까 그리고 호이안이 랍 가재가 있어요. 저지방 고단백 랍스타를 가서 먹읍시다.
아, 랍스타 비싸죠. 오성급 랍스타로 하나요?
나 한국에서도 제대로 안 먹어봤어.
갑시다.